안녕하세요, 댄스솔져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이키즈의 MANIAC 뮤비 티저 리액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으로 지금 이제 3월 17일이거든요. 그런데 내일 3월 18일 한국 시간으로 1시에 뮤비가 뜬다고 합니다. 그런데 티저 영상을 봤는데 너무나 궁금해지더라고요. 과연 이번에는 어떤 퍼포먼스로 어떤 음악과 안무로 우리들을 놀래켜 줄지 너무나 궁금해졌습니다. 티저 영상을 보면서 한번 리액션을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뮤비 티저입니다. 아주 강렬한 티저네. 짧은 티저. 이 짧은 티저 영상만 봐서는 안무가 아주 짧고 강렬하게 나왔는데, 역시나 이번 안무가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다음에 볼 영상은 이 티저 첫 번째 영상입니다. 다시 한번 더 보면서 이야기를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Go! 이건 약간 좀 스토리 뮤비인 것 같네요. 이거 어떤 컨셉일지 너무 궁금하네요. 어우. 야, 진짜 비주얼이 좋아요. 무슨 영화 한 장면 같습니다. 뮤비 유닛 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유분방하고 뭔가 시끄러운 듯한 느낌? 뭔가 양면성을 보여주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네요. 오.
궁금하네요, 진짜. 예, 세 가지의 영상을 봤습니다. 첫 번째는 안무 영상이 좀 나와서 어우, 확 퍼포먼스 끌 수 있었고, 두 번째는 약간 스토리적인, 그리고 세 번째도 약간 스토리적인 내용이었는데 약간 이게 뭔가 자꾸 양면성을 좀 보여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과연 뮤비에서는, 내일 나올 뮤비에서는 어떤 영상이 나올지, 어떤 노래일지, 과연 거기 안에서 퍼포먼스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과연 안무는 어느 정도 나올지 너무나 궁금해집니다. 제가 뮤비 영상 말고 또 안무 영상이 나오게 되면 안무 영상 리액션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튜토리얼과 커버 댄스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기대가 되는 스트레이키즈 앨범입니다. 오늘 리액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